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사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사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어, 제가 먼저 읽고 성도님께서 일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에 메꾸어져 간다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니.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더미가 비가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각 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니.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만 사랑하는 분들만 아멘 하시겠습니다. 아멘. 어, 어떤 사람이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를 살펴보면 그 사람에 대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성도는 두려움을 통해서 자신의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 자신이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믿음이 있다고 해서 두려움을 전혀 느끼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어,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죽음을 앞두시고 두려움을 느끼시며 그 잔을 옮겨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이란 두려움이 없는 상태라기보다는 두려움과 함께 전진하는 것입니다. 전진할 수 있는 이유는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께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안의 두려움을 부인하는 것으로는 두려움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두려움의 실체를 직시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는 소식을 듣고 산발랏과 도비야만 아니라 아라비아, 암몬, 아스돗 사람들까지 심히 분노했습니다. 그들은 다 함께 예루살렘을 치고 그곳을 불안하게 하자고 작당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그들의 위협을 어떻게 대처하였을까요? 첫째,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어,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아멘. 느헤미야는 먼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사탄의 여러 가지 교묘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일을 방해합니다. 대적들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방해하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씁니다. 유다 사람들을 비웃고 업신여기고 욕하고 또 생명을 위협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계획대로 성벽을 계속 세워갑니다. 사탄의 방해와 박해가 심각해질수록 하나님 역사하심 또한 가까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어, 알, 알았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사탄이 아무리 방해해도 하나님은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사탄이 틈타지 않도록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아무리 강한 대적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적의 궤계에 맞서는 최고의 방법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를 두렵게 하고 불안하게 만드는 다양한 일들을 접하게 됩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려고 마음먹으며 꼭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용기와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세상의 공격에 세상의 방식대로 대처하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맞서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했기 때문에 파수꾼을 세워 방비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었고 또 포기하지 않는 용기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통로입니다. 그렇다면 위기 앞에서 느헤미야는 기도만 했을까요? 둘째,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해 해야 합니다. 어, 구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아멘. 그들은 기도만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실제적인 방안과 구체적인 해결책을 마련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역시 주님의 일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느헤미야처럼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기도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분명해야 하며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수행 방안을 또 제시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대적의 공격에 대항하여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게 하였습니다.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아멘. 느헤미야는 일하는 자가 무기를 함께 지니고 일하도록 했습니다. 사실 모든 문제의 해결책은 알고 보면 쉽고 매우 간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답을 찾기까지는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또 위기는 한번 왔다가 가면 다시 오지 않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무너뜨리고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어, 그렇다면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세 번째, 지극히 크시고 두려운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어, 죄송합니다. 십사 절 말씀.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들이 진짜 두려워해야 할 분은 이 대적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느헤미야가 누구를 위해 싸우라고 말합니까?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쌓는 것은 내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한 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면 그들의 가정이 보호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교회가 무너지면 가정도 무너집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삶도 무너집니다. 왜 교회를 세우는 것이 그토록 중요할까요? 왜 예배를 세워가는 일이 무엇보다도 소중할까요? 그것은 우리 모든, 우리 모든 삶이 교회와 예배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느헤미야는 원수의 공격에도 포기하지 않고 성벽을 세웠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배가 바다로 나가기 위해서는 파도를 넘어야 합니다. 바다를 향해 나아가는 자는 다가오는 파도를 피할 수 없습니다. 파도를 피하기 위해서 배를 옆으로 돌리면 배가 파도에 의해서 뒤집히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는 정면으로 파도를 돌파해야 합니다. 파도를 피하지 않고 파도를 넘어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들도 주님의 일을 할 때 수많은 파도 같은 어려움들과 고난이 밀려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을 피하려고만 해서는 안 됩니다. 고난은 있어도 포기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 고난의 파도를 넘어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모든 고난의 파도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파도를 넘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시는 말씀을 붙들고 고난보다 문제보다 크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신뢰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